일봉 전에 음봉이 떠야 돼요. 무슨 말인지 아셨죠? 그 다음에 오늘 어제 이게 음봉전이니까 여기가 종가죠. 여기가 종가보다 오늘의 시가가 낮아야 됩니다. 여기가 시가가 낮아야 돼요. 음봉이 뜨겠죠? 낮으면. 자, 그런 다음에 이 음봉이 양봉으로 전환을 하면서 일봉 전에 음봉에 고가와 저가의 중간값을 지나갈 때 매수를 합니다. 고가와 검색식으로도 알려드릴게요. 매수를 합니다. 그러면 90% 확률로 이 음봉이 양봉으로 바뀌면서 이걸 다 잡아먹게 돼요. 그러면 우리가 여기서 이만큼의 수익을 낼 수 있는 거죠. 자, 오늘 거로 한번 예를 들어볼게요. 자, 오늘 거 그 모양으로 검색식을 만든 겁니다. 요게 금양이 일단 떴죠. 일봉으로 먼저 보여드리면, 자, 일봉으로 먼저 보여드리면, 자, 어제 음봉이 나왔죠. 음봉. 어제 음봉이 나오고 오늘의 갭 하락이 이루어졌습니다. 여기 시가가 어제 종가보다 밑에 있고 그렇죠. 어제의 종가가 오늘의 시가가 보다 낮죠. 그래서 요 중간값을 통과할 때 고가와 저가의 중간값을 통과를 할 때 우리가 매수 타이밍을 잡습니다. 그렇게 되면 자, 여기서 고가까지 3.8%, 종가까지 2% 이런 수익이 나고요. 그 다음에 코스모 신소재. 코스모 신소재 먼저 일봉을 보시면 어제의 종가가 자, 어제의 음봉이고 오늘의 시가가 자, 여기서 시작을 했죠. 갭하락이 이루어져서 분봉으로 보셔도 아침에 이렇게 갭하락이 이루어졌다가 어제 고가와 종가가를 여기 요 정도 되겠죠? 그래서 뭐 했으면 여기서부터라고 해도 2.5%에서 2.8%까지 이렇게 수익이 나는 거고요. 이 패턴이 당일만 해당하는 패턴이 아니고 만약에 오늘 못 먹었다 그러면 만약에 우리가 여기 떠 있는 거니까 6월 21일 날 기준으로 한번 봐볼게요. 성과 검증으로. 아, 오늘이 6월 20일이죠. 그러면 6월 16일? 아, 16일로 보겠습니다. 보성 파워텍 6월 16일 요날이죠. 그러면 요날 음봉에 이렇게 잡혀, 이렇게 이날 이렇게 먹었지만 다음날 양봉이 나오고 그 다음날도 연속으로 상승을 해서 우리가 먹을 수 있는 양은 여기서 여기까지 28% 정도 수익이 나왔죠. 이그젝스 요날 음봉에 출발을 해서 자, 갔다면 이날까지 10% 정도, 여기까지 10% 정도 수익이 났죠. 그 다음에 YMT 자, 요날 해서 요날 얼마 못 먹었지만 다음 날에서 다음 날까지 해서 한 5% 정도. 자, 요런 패턴입니다. 이해하신 분?